아브라함의 톨레돗이라고 나와야 될 텐데 아브라함의 톨레돗이라는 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12장부터 25장까지 있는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되는 것이냐? 아브라함의 톨레돗은 왜 없는 거야? 아니, 성경 저자가 그냥 이것은 아브라함의 톨레돗이다 이렇게 하고 12장 1절부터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버리면 되잖아요. 왜 없을까? 창세기는 문학적인 표지인 이는 X의 족보이다 라는 표현을 중심으로 7개의 큰 단락으로 구분됩니다. 히브리어 원문상에서 보면은 이게 누구누구의 족보니라 라고 이야기할 때 이게 독립절인지 종속절인지에 대한 그 표지가 있어요. 그냥 엘레 톨레돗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이건 독립절이라고 얘기하고요. 왜 엘레 톨레돗이라고 얘기하면은 이건 종속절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하늘과 땅의 톨레돗, 아담의 톨레돗, 노아의 톨레돗, 여기는 독립절이에요. 다음에 노아의 아들들의 톨레돗이 있는데 이거는 노아의 톨레돗의 하위 단락입니다. 그리고 셈의 톨레돗이 또 독립절로 시작을 하고 그 밑에 데라의 톨레돗이 있는데 데라의 톨레돗도 그리고로 시작하기 때문에 종속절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학자들마다 아브라함의 톨레돗이 없기 때문에 이게 데라의 톨레돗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창세기 12장부터 25장까지 있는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칠판에 써야 되겠는데, 그러면 이 다음에 아브라함의 톨레돗이라고 나와야 될 텐데 아브라함의 톨레돗이라는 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되는 것이냐? 그 다음에 이야기를 이제 보는 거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 여기 이삭의 톨레돗인데 주인공이 야곱이라는 거야. 야곱 이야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37장 2절은 야곱의 톨레돗인데 내용은 요셉의 이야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러면은 요 12장부터 이런 내용들은 여기가 데라의 톨레돗인데 아브라함 이야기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 이야기인데 야곱 이야기 나오고 야곱 이야기인데 요셉 이야기 나오니까 데라 이야기니까 아브라함 이야기가 나오는 게 합리적이지 않냐. 그리고 아브라함의 톨레돗은 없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저는 반론을 하나 듭니다. 이거 노아의 톨레돗 어떻게 볼 건데? 노아의 톨레돗은 노아 이야기인데? 이러면은 안 맞지 않아? 그리고 이삭 이야기가 왜 야곱 이야기야? 여기 야곱 이야기만 나와? 이삭 이야기도 나오잖아. 26장 같은 경우는 이삭이 블레셋에서 자기 리브가를 속여먹는 그런 이야기 나오고 27장에 가면은 자기 두 아들한테 축복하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그게 왜 야곱 이야기야? 그리고 여기는 야곱 이야기인데 요셉 이야기라고 해? 야곱도 주인공으로 등장하는데? 야곱도 아직 살아있잖아. 그리고 유다도 나오잖아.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대안을 찾기 시작했어요. 뭔 대안이냐? 여기다가 하나를 더 붙이자. 가족이라고 붙이자.
이러면 되지 않냐? 족장과 그의 가족 이야기다. 이러면은 노아 가족 이야기의 주인공이 노아니까 상관없지, 데라 가족 주인공이 아브라함이니까 상관이 없지, 이삭 가족 주인공이 야곱이니까 상관없지, 야곱 가족 이야기가 요셉이니까 상관없지. 오케이, 거기서는 그럴 수 있다 쳐요. 그러면 아브라함의 톨레돗은 왜 없는 거야? 왜 없어요? 아니, 성경 저자가 그냥 이것은 아브라함의 톨레돗이다 이렇게 하고 12장 1절부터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버리면 되잖아요. 왜 없을까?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도 학자들이 많은 고민을 나눴어요. 아브라함의 톨레돗이 없는 이유 첫 번째, 이때는 아브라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람이라는 거예요. 아브람. 그리고 두 번째, 이때는 아브라함의 자녀가 없었다는 거야. 자손이 없었다. 톨레돗이라는 것은 원래 어원상으로 따지면 얄라드라는 동사에서 나온 단어거든요. 얄라드는 이제 자손이고 후손이고 낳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손도 없고 이름도 아브라함이니까 아브라함의 톨레돗이 없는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좀 합리적이에요?
1번은 좀 야곱도 그럼 이름.
그러니까 야곱도 이스라엘로 바뀌었는데 그럼 여기는 이스라엘의 톨레돗이라고 얘기해야지. 두 번째는 좀 의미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죠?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보냐면요, 문학적 특징을 보자. 문학적 특징. 자, 여기 노아의 톨레돗으로 시작한다. 그리고 끝이 어떻게 되느냐? 노아가 죽었다는 이야기로 끝난다. 그러니까 톨레돗의 구분이 주인공이 등장하고 내러티브가 등장을 하고 얘가 죽었다는 이야기로 끝난다. 자, 이삭도 이삭이라는 주인공이 등장하고 내러티브가 등장을 하고 이삭이 죽었다는 이야기로 끝난다. 야곱 이야기도 야곱이 등장하고 내러티브가 등장하고 야곱이 죽는 이야기로 끝난다. 그럼 이거를 보자. 데라가 등장을 하고 내러티브가 나오고 데라가 죽는 이야기로 끝난다. 아브라함의 톨레돗은 없다. 그런데 내러티브가 나오고 아브라함이 죽는 이야기로 끝난다. 그러면 데라의 이야기가 하나의 문학 단위를 이루고 있지 않냐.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야. 데라가 죽었는데 죽음 이후의 이야기를 데라의 이야기로 부를 수가 있겠냐. 우리 지도교수가 얘기한 게 그거예요. 아니, 아버지가 죽었는데 어떻게 이 12장부터 있는 이야기가 데라의 톨레돗이야. 아브라함 이야기지. 그러면 아브라함은 왜 톨레돗이 없는가? 이것은 독특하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굉장히 독특한 거다. 어떤 점에서 독특하냐? 창세기 1장하고 이거하고 병행된다. 왜? 창세기 1장 1절은 톨레돗으로 시작하지 않잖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선언으로 시작하잖아. 아브라함의 이야기 역시도 톨레돗 없이 새롭게 갑작스럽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이야기로 시작한다. 그러니까 이건 독자들에게 한 가지의 충격을 주는 거다.
아브라함은 톨레돗이 없다. 독자들은 이 패턴을 보고서는 기억을 할 거다. 아, 데라가 죽었네? 데라가 죽었으니까 다음에 톨레돗이 나오겠구나. 데라의 아들들 하란도 있고 나홀도 있고 아브라함도 있는데 그 누군가의 이야기가 등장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하는데 그런 거 없이 뜬금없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이야기로 출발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부르시면서 아브라함에 주시는 이 내용이 뭐냐? 창세기 1장하고 병행된다는 거예요. 창세기 1장 26절부터 28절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이 충만하라라고 하는 그 내용들, 복에 대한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병행을 한다. 그러니까 이건 독특한 시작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 지도교수님 말이야. 그러면 제가 지도교수보다 한 발자국을 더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처음에 시작점들, 엘레로 시작하는 이 시작점들을 다 조사를 했어요. 톨레돗이라는 얘기는 안 나오지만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요약하는 게 나오고 있거든요. 아브라함의 죽음 보도에서. 그때 왜 엘레로 시작해요? 이는 아브라함의 생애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아브라함이 죽었다로 끝나요. 이 말이 뭐냐? 이 왜 엘레 아브라함의 생애다라는 게 12장 1절부터를 요약하는 진술이라는 거예요. 이게 데라가 죽은 이후부터 여기가 아브라함의 생애다. 그래서 저는 12장 1절부터 새로운 단락의 시작이라고 보고 있고, 그 밑에는 다 왜 엘레 왜 엘레 왜 엘레 시작하기 때문에 여기 에서의 톨레돗까지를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후손 이야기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그리고 야곱은 또 다시 엘레로 시작하는 독립절이기 때문에 야곱의 서사를 따로 보는 거죠. 창조 이전의 상황은 혼돈, 무질서였을까요? 아무것도 없었을까요?
저는 사실 요즘 무로부터의 창조는 좀 지난 세월의 많은 조직신학자들의 좀 일방적인 주장이지 않나.
제 질문은 이거예요. 무로부터의 창조의 내용을 발견할 수 없는 게 사실이기는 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혼돈했냐?